저는 깜짝 놀란 게 유타가 일본 사람이잖아요.
예.
글씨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진짜 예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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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정석으로 배워서 정석으로 쓰는 것 같아요.
정석으로.
이 정도로 잘 쓰려면 시간이 좀 걸리죠 또.
너무 잘 쓴다.
아니요. 금방
금방 잘 써요.
다 튕겨나가네.
네.
네.
언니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들어갈 때까지.
빈틈이 있을 거야. 기다려, 기다려.
혼자 뭐 일기를 쓰는 편이에요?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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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빨리 물어봐.
산에 가서 바위에다 글씨 적고 오자.
아니요.
아니, 아니, 오빠 빨리 물어봐.
메모 좋아해요?
아니요.
그러면 한글을 사랑하죠?
네. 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한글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더 뭔가 신경 쓰고 싶어요.
네. 처음으로 썼던 한글 기억나요? 처음으로
한글이요?
네.
먹고 싶어요.
나 너무 슬퍼. 잠깐만.
아, 제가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국어를 한국 처음 왔을 때 그냥 그 막 화장실 어디예요?
구조 요청인가요?
화장실 어디예요?
밥 먹고 싶어요. 그런 것부터 배웠거든요, 제가.
아예 그냥 진짜 필요한.
네네네.
밥 먹고 싶어가 너무 짠하게 들어왔다. 예. 확 왔네, 확 왔네. 그러면 우리 주간 아이돌 유타체로 한번 써주세요.
우와. 와, 좀 긴장되네.
네.
크게 써야 되나?
크게 써주면 더 좋죠.
뭐 원래 이런 본인만의 그 필체가 또 가치가 되잖아요.
자신 있는 크기로. 네.
그럼 다 돼요, 다 돼요.
오, 예쁜데?
네, 한 번 해봐요.
아, 이런 건 신경 쓰면 안 돼.
자, 태용은 지금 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어요.
어떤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약간 심플?
약간 심플? 네.
오, 우와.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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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안 돼요.
아직 보면 안 돼. 디자이너 선생님들이에요.
일본 글씨도 되게 잘 쓰는 편인 건가, 유타는?
네, 저 좀 잘 쓰는 편이에요.
아, 글씨를 다 잘 쓰는구나.
이야. 별로예요?
잠깐만, 생각한 거보다.
아니, 정석이에요, 정석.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글자가 이렇게 작아야 이쁜.
그럼 작게 하나만 써줘.
잠깐 찌끄맣게 한 번만 써요. 찌끄맣게. 자, 폰트 놀려가지고 해볼게요. 확대할게.
유타 스타일로.
아주 찌끄맣게 해도 돼, 찌끄맣게. 자, 태용은 지금 물감을 쓰기 시작했어요.
아, 뭐 지금 뭐 나옵니다.
네, 지금 작품 나와요.
아, 지금 옐로우가 지금.
네. 금 색깔인가요?
네, 아니 반짝이가 있어요.
반짝이 펄 들어간.
그리고 NCT 127.
와.
와.
자, 두둥, 두둥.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not bad, not bad.
Not bad. 나쁘지 않아요. 주간 아이돌 127. 나쁘지 않아요. 자, 보세요. 자, 보이나요? 자.